고유정은 전 남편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시체를 훼손하고 은닉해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현 남편과의 사이에서 있었던 아들을 살해했다는 의심도 받고 있습니다. 살인자 고유정은 두 번의 결혼을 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에서 친자식을 얻었고 두 번째 결혼에서 의붓아들을 얻었습니다. 고유정의 친아들과 의붓아들은 비슷한 나이의 또래인데 고유정의 전 남편이 죽기 전에 먹었던 음식이 카레인데 고유정의 의붓아들이 죽기 전에 먹었던 음식도 카레입니다. 이것은 우연일까요? 고유정은 어째서 살인했을까요? 고유정의 살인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고유정의 성격의 특성은 무엇일까요? 고유정의 성격의 특성은 남에게 의존적이면서도 지나치게 이상이 높다는 데 있습니다. 의존적 성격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수고를 들이고 싶지 않아 남을 이용하는 성격이고, 두 번째는 자신이 한 선택에 비난과 책임이 두려워 수동적인 성격입니다. 두 번째 성격인 경우에는 어린 시절에 과잉 보도를 받았거나 성장기에 부모님과 가족, 친구들로부터 과도한 비난을 받았을 경우에 이러한 성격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에 해당하는 성격은 남을 의존하고 남을 이용하는 성격인데 고유정이 바로 이러한 성격에 해당합니다. 고유정은 현재 남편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었습니다. 소방 공무원인 현재 남편에게 로스쿨에 입학하라고 종용했죠. 현재 남편으로 하여금 로스쿨 시험을 보게 하고 자격증을 따게 하고 리트와 논술까지 공부하도록 시켰습니다. 상당한 노력과 수고가 들어가는 일을 고유정은 스스로 하지 않고 현재 남편에게 시켰습니다. 고유정은 어떤 인간이었을까요? 사회생활을 잘 했을까요? 성실한 인간이었을까요? 고유정의 사회생활을 살펴보면 고유정이 일하던 시기에 미수금이 누락시키거나 출퇴근을 제때 하지 않거나 거래에 차질을 빚어 고유정으로 인해 거래처가 거래를 끊는 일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고유정은 성실하게 살지 않았고 노력하는 걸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고유정의 이상은 대단히 높았습니다. 고유정은 비정상적일 만큼 비대한 이상을 갖고 있었고 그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현재 남편을 압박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아시겠지만 그렇습니다. 남에게 의존적이면서 이상이 지나치게 높은 사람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왜 위험할까요? 사람이 꿈과 이상을 갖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듦에 따라 꿈과 이상은 현실적으로 수정되어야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상을 수정할 줄도 압니다. 제가 알던 고유정과 비슷한 성격의 사람 역시 저에게 잦은 부탁을 하면서 이상은 지나치게 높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자주 부탁을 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서 이상이 지나치게 비현실적으로 높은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런 사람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상은 현실에 맞게 수정되기 마련입니다. 현실에 맞지 않은 비정상적이고 비이성적이고 비대한 이상을 갖고 있는 사람은 현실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자기 연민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에게 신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피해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이런 이상이 비대하게 높은 사람이 당신에게 부탁을 자주 한다? 그렇다면 당신을 먹잇감으로 삼고 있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고유정은 현재 남편과 자신의 아이를 가정 구성원으로 꾸리고 현재 남편이 로스쿨에 입학하는 이상을 꿈꿨을 것입니다. 현재 남편이 판검사가 혹은 변호사가 되는 걸 꿈꿨던 것이죠. 보통 사람이라면 현실에 맞지 않다면 현실을 맞게 이상을 수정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유정은 어땠나요? 마치 나무에 가지치기를 하듯이 자신의 이상에 맞게 현실을 교정하려다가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세상에 고유정 같은 사람은 많습니다. 대화 중에 드문드문 은연중에 이상이 너무 비현실적으로 높다, 이런 사람은 조심하세요. 현실은 제 능력으로 자기 업무를 하기도 빠듯한데 백만장자를 꿈꾸는 사람, 좀도둑처럼 살면서 교육재단을 만들어 헌신하겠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런 사람이 당신에게 자주 부탁을 하기 시작한다? 그것은 당신을 먹잇감으로 삼았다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이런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탁을 정중히 거절하는 걸 권유합니다.